네, 여기는 순천에서 조금 외곽으로 빠져나오는 율촌면이라는 바닷가에 있는 음, 전원주택처럼 이렇게 하면서 이십육 년간 카페를 운영하시면서 이렇게 화초랑 정원을 가꾸시면서 사시는 어, 부부가 계십니다. 어, 카페 이름이 어, 뭐더라? 카페 이름이 카페 이름이 뭐지? 뭐 카페 이름이 뭐던데 이따 간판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이런 전경에 꽃들도 이렇게 모리아. 모리아 카페 명이 모리아입니다. 아, 앞에는 바다가 보이고 어, 옆에는 산새들이 저렇게 산들이 있고 천지에 꽃들이 이렇게 있고 어, 너무 멋집니다. 이렇게 여유로운 이런 생활을 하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어, 제가 여기에다 여기 번지를 찍어 넣겠습니다. 여기에 오시면은 한번 꼭 들려서 어, 차 한잔의 여유를 즐기고 가시, 가십시오. 네, 안녕히 계세요.